우리 이번 주 말씀의 제목은 로마서에 관하여라는 제목인데 다르게 바꿔서 얘기하자면 로마서는 바울이 이제 로마를 향한 로마 백성들에게 로마를 향한 편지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 또 죽어가는 그 사람들에게 전달한 편지의 내용입니다. 목사님이 딱 앉아서 또 보고 또 이렇게 서서 보는데 이게 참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막 재현이도 이제 20살이 코앞이고 수염이 많이 났더라고요. 여기 수염이. 그래서 이제 다 어른이 되고 우리 예은이도 피아노 치는 거 보니까 야 벌써 좀 어른 같아요. 우리 수연이도 그렇고 뭐 기은이도 그렇고 뭐 우리 저기 하영이 뭐 응수도 그렇고 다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여정 가운데 성장시키고 인도해 나가신다라는 것이 좀 감사한 것 같아요. 감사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뭐 수준도 아니고 여러분 배경도 아니고 오직 이 하나님의 언약의 흐름 안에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절대 속지 마세요. 목사님도 뭐 속을 때가 많습니다. 뭐 많고 여러분 볼 때 하나님의 은혜 뭐 깨닫지 못할 때도 있고요. 근데 우리가 절대 속지 말아야 되는 것은 지금 내 모습, 그리고 내 형편, 내 수준, 내 실력 뭐 이런 것들에 사실은 많이 속아요. 근데 목사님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바울과 같은 전도자로 이 망대를 세우신다라는 겁니다. 지금 로마서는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편지한 건데, 로마가 그 당시에 아시다시피 강대국이에요. 뭐 지금 이탈리아가 아직도 뭐 어마어마하게 강대국이죠. 강대국이고 뭐 문화뿐만이 아니라 스포츠 뭐 여러 분야에서 사실은 두각을 나타내요. 왜냐하면 뭐 올림픽의 시작이 또 뭐 사실은 그리스도고 사실은 이 로마에서 시작된 것들이 문학이나 뭐 스포츠 뭐 여러 방면의 부분에서 시작된 것들이 많아요. 그만큼 모든 흐름을 사실은 장악합니다. 근데 이 바울은 항상 마음에 그 스바냐, 스페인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스페인이 보면 유럽의 끝자락에 있어요. 그렇죠? 유럽의 가장 끝에 있기 때문에 이 바울은 항상 마음에 내가 스바냐로 가서 땅끝까지 복음 전해야 된다라는 게 마음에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로마로 보내셨죠. 왜 그러냐면 로마가 강대국이었고 그 당시 이제 스페인은 오랫동안 사실은 굉장히 오랫동안 강대국이에요. 그래서 목사님도 그때 얘기했지만 우리 렘넌트들이랑 나중에 스페인 한번 좀 가보고 싶어요. 가보고 그 스페인의 문화가 상당합니다. 뭐 건축도 상당하고 뭐 fabrics 이런 면 같은 거 이거 다 사실은 스페인에서 시작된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브랜드들 뭐 자라나 뭐 이런 거 다 스페인에서 이제 나온 브랜드들이에요. 에스파 이런 브랜드들이 그만큼 뭐 스페인은 강국이고, 근데 그 당시에 이 로마가 스페인의 많은 이 뛰어난 인물들이 다 로마에 가서 로마가 강대국이었기 때문에 스승으로, 학자로, 또 선생으로 역할을 감당하던 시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이 강대국의 이 로마에 또 바울이 붙잡은 언약, 그 스페인에 대한 언약들을 성취해 나가시는 여정으로 인도하셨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 강대국은 지금 많은 흑암의 문화들, 사단의 문화들을 사실 만들어냅니다. 뭐 사단의 문화 이러면 좀 어렵게 생각되지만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고 네가 열심히 하고 네가 노력하면 되어진다. 지금 시대로 말하면 이제 이런 그런 문화들, 여러분의 배경, 여러분의 실력을 향한 그런 문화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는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구원에 관한 정확한 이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성경 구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대국을 향해서 여러분은 나아가게 하나님께서 하실 건데 정확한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왜냐? 그 현장은 지금 많은 사단의 문화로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 지금은 가지 않아도 강대국을 접할 수 있고 또 그 문화를 접할 수도 있고 또 그 문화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미국을 꼭 가야 된다 뭐 그렇게 목사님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은 시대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현장 안에서 여러분이 언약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이 사단의 문화를 바꿀 수 있는, 사실 이 바울이 쓴 이 편지가 지금도 우리가 묵상하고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작품이죠. 이런 작품들이 평생의 언약으로 이제 저희가 붙잡고 가게 되어지는 말씀으로 이제 이 작품이 남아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이 강대국을 살릴 수 있는 주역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로마서는 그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을 향한 이 복음을 전달한 거죠. 왜냐? 이 유대인들은 틀린 복음들을 갖고 있어요. 정확한 복음보다 더욱더 중시되어지는 것, 율법이에요. 율법. 율법과 많은 율법으로 인한 행위들을 통해서 이 구원보다 더 중요시하게 여기는 게 이제 이 법이죠. 법. 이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를 놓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사실은 인간이 만든 법이고 그 제도였어요. 하나님은 그 율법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인데 그 성취하시는 그리스도의 언약을 다 놓친 거죠. 그래서 바울이 로마에 이제 편지하게 되는데 그 내용이 다른 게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구원이요 우리의 생명이다라는 것이에요. 목사님은 이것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성취될 언약이다라고 말씀 묵상하면서 붙잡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정확한 언약을 붙잡을 때 여러분의 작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이 증거되고 선포되어집니다. 근데 중요한 건 망대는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가세요. 근데 중요한 건 이 파수꾼의 여정 개인화예요. 지금 이 렘넌트 시기 때 여러분이 개인화되어지는 거 가장 중요합니다. 말씀과 기도, 이 흐름 속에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일을 많이 해야 된다 교회에서, 여러분 또 오해하지 마세요. 목사님은 물론 아쉽죠. 물론 함께하면 좋은데 여러분의 상황과 여러분의 수준에 맞춰서 사실은 가야 돼요. 그렇죠? 교회에 할당된 부분이 어렵고 힘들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좀 내려놓고 여러분 말씀에 더 집중하는 흐름을 만든다면 목사님은 오히려 더 좋다고 봅니다. 여러분이 무엇이 더 중요한가라는 걸 알아야 돼요. 많은 일을 교회 안에서 하는 것보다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개인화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에요. 그 가운데 은혜로 일을 행해야지, 그 가운데 감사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여정으로 나아가야지, 다른 거 다 놓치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사실 우리 중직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일들을 하시겠지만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그 말씀을 놓치면 사실은 다른 것은 본질적으로 우리가 너무나 중요한 것들을 놓친다라고 보여져요. 예배를 놓친다, 말씀을 놓친다. 여러분, 아무리 망대가 거대하게 높게 만들어져 있어도 파수꾼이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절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의 망대는, 2023년 여러분의 망대는 뭐냐? 하나님이 이 언약의 여정으로 인도하실 건데 개인화다, 개인화. 우리 중고등부는 무조건 이 개인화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 중고등부 시기, 고등학교 정도 되면 이제 사실은 뭐 기준은 아닙니다만 스스로가 이제 말씀을 찾아 들어야 돼요. 아, 나에게 말씀 필요하겠구나. 내가 말씀으로 답을 내려야겠구나. 이제 대학생 때는 그건 뭐 누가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그때는 나이도 들었기 때문에 뭐 말할 수도 없어요. 스스로가 언약을 붙잡지 않으면 사실은 이게 어려워요. 여러분이 이제 성인의 여정으로 나아가기 전에 이 개인화의 망대가 딱 붙잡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로마에 편지했던 그 편지와 같이 이 작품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남기실 거예요. 근데 로마서를 통해서 중요한 성경 구절들을 통해서 우리 붙잡아야 될 중요한 이 개인화의 시작 보도록 할게요. 로마서 3장 10절이에요. 그 유대인이 율법을 이야기하고 행위를 이야기하면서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구원도 이루지 못한다라는 수준으로 갈 때 바울이 로마서 3장 10절에 기록했죠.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기록했어요. 도대체 니들이 말하는 그 의의 기준은 무엇이냐? 그 의를 그렇게 율법을 잘 지켰는데도 우리가 로마에 속국되어지고 포로되어진 이유는 무엇이냐? 라고 바울이 로마서에 그걸 기록해요. 로마서 3장 1절부터 9절을 보면 계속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어요. 의인에 이르는 그 니들이 말하는 그 행위의 율법의 기준을 통해서 의인의 자리에 이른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절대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이 의인이 율법을 잘 지키는 자, 이렇게 이야기하죠. 완전 유대인의 사상들을 깨고 이 정확한 그리스도의 언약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포로되고 속국된 이 가운데 의인은 하나도 없다. 왜냐? 창세기 3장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어졌다라는 이 창세기 3장 사건을 여러분이 언약으로 알아야 돼요. 왜냐? 모든 사람은 흑암에 싸인 사단의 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다면 사단의 종에서 이제 더 이상 얽매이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빠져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가 좀 연약하다고 좀 안 되어진다고 그 자녀를 멸시하고 매몰차게 내쫓는 부모는 없을 거예요. 뭐 정신적으로 이상한 사람이 아닌 이상은 그런 부모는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도 이 사단의 종에서 빠져나왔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그 자녀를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게 되어져 있어요. 이것이 뭐냐? 바울이 유대인과 로마 사람들을 향하여 쓴 편지의 내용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뭐냐? 로마서 3장 23절, 중요한 이 성경 구절이죠. 뭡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 니들이 말하는 그것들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왜냐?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이걸 이야기해야 돼요. 이걸 여러분이 개인화의 기준으로 붙잡아야 돼요. 그래, 모든 사람이 죄인. 근데 사람들은 이야기하죠. 아, 나는 죄를 저지른 적이 없는데, 나는 법 없이도 살 수 있어. 나는 법을 잘 지켰어. 그 어찌 보면 사람들에게 좀 황당무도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근데 우리가 말하는 이 죄는 다른 죄가 아니라 원죄, 하나님을 떠난 죄죠. 우리가 나면서부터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밖에 없던 그 창세기 3장의 문제로 인하여 우리에게 문제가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왔다라는 거. 이 원죄를 통해서 모든 죄의 근원이 돼요.
이게 이제 유대인들과 로마인들에게 편지했던 내용입니다. 물론 우리가 죄에 대한 생각과 마음이 생겨요. 그렇죠? 목사님도 뭐 사람이 보이지 않을 때 또 그러한 생각들, 그러한 행동들 사실은 할 때가 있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많은 부분에서 육신적인 죄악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죄의 시작이 어디냔 말이에요. 나와 함께하는 친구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이 생각의 마음의 죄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나님 떠난 그것에서부터 시작되었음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이 무엇에 중독되어지고 막 삶이 무너질 정도로 여러분이 무언가에 집착하게 되고 하는 이 죄가 어디서 왔냐라고 생각해 봐야 돼요. 이 원죄에서 그 시작이 일어났다라고 지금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이 원죄를 알아야 되고, 로마서 6장 23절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 원죄에 대한 삯은 사망으로밖에 갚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그 그리스도 모르는 그 가운데, 육신에게 붙잡힌 그 가운데, 여러분의 배경과 실력에 붙잡힌 그 가운데 그 삯을 갚을 수 있는 것은 사망뿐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냐? 영생을 얻는 것은 그리스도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여러분, 절대 여러분 율법을 잘 지키고 대단하게 여러분 흐름을 잘 타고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이 그리스도의 영생을 딱 붙잡는 거예요. 그걸로 시작이 되어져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흐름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는 흐름을 잘 타. 우리 응재가 목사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 이거 일기 시상식 언제 해요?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물의 맛을 한번 본 거죠. 봤는데 여러분이 흐름을 잘 타는 게 기준이 돼서 또 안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잘 타, 얘는 못 타. 어떻게 그게 기준이 됩니까 또? 그치요? 물론 흐름을 잘 타면 좋겠지만 그 시작이 그리스도가 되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구원과 은혜와 축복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으로 시작이 되어줘야 돼요.
그 시작을 하면 나머지는 다 용서해도 됩니다. 사실은. 그렇죠? 좀 연약하고 부족해도 좀 모자라도 사실은 좀 이해해주면 돼요. 어찌 부모가 자식이 죄를 저질렀다고 막 물론 맞을 수는 있겠지만 뭐 싫어하고 그 자녀를 막 멀리하고 이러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서 영생을 얻은 그 순간부터는 사실은 더욱더 우리가 깊이 있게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바울은 계속 그 로마의 땅에 전달한 거예요. 이게 작품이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개인화하셔야 돼요. 그 육신적인 기준 아무것도 절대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의 것들을 사실은 계속 찾아야 돼요. 그 목사님이 대학 사역할 때 저희 교회 렘넌트는 아닌데 이 친구가 한 2주를 좀 지켜봤는데 굉장히 잘 흐름을 진짜 스스로 잘 세팅을 하더라고요. 사실은 여러분 이제 학창시절, 대학 이후에는 좀 이 개인화가 준비되어지지 않으면 휩쓸립니다. 휩쓸려. 그래서 그 말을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아침과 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 친구는 이 흐름을 놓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와, 나보다 더 진짜 개인화의 응답을 누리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침과 밤, 이 영적인 그리스도의 중심을 가지고 이 리듬이 회복되어져야 돼요. 아침에, 그래서 어드바이스 해줬던 것이 아침에 강단 아니면 기도수첩, 그리고 밤에 이 강단 아니면 기도수첩. 그래서 이 친구는 아침에 기도수첩 묵상하고 밤에 이제 녹취록을 쭉 쓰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저한테 이제 중요한 말을 했어요. 이번에 만났을 때, 목사님 이게 이상하게 진짜 힘이 되고 좀 생각도 정리되고 생각이 좀 멈춰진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중요한 영적인 흐름을 목사님이 일거수일투족 다 세팅해 줄 수 없어요. 그건 함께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함께 살아야 가능한데 그럴 수 없다면 여러분이 이제 스스로 이 리듬을 찾아야 돼요. 그건 여러분의 개인화예요. 여러분의 개인화. 이 여러분의 이 개인화를 찾고 운동도 하세요. 운동도.
이 리듬 가운데 계속 학업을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짧지만 여러분 이 운동까지 여러분 리듬을 딱 갖추면 조금 더 여러분 깊이 있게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뭐 우습게 알면 안 돼요, 절대. 여러분 운동할 때 이 호흡하게 되고 호흡이 가빨라지고 그러면서 머리가 상쾌해지고 또 여러분 마음과 생각들이 정리되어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이게 잘 여러분에게 세팅이 되어줘야 돼요. 목사님도 이게 이 중고등부 시기 때 사실은 됐어요. 중고등부 시기 때 이제 운동을 하게 되고 또 말씀 묵상하고 녹취록 쓰고 성경 구절 외우기도 하고 하는 이 흐름들, 이 영적인 흐름들이, 리듬들이 여러분 잘 준비되어져야 돼요. 그리고 뭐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의 좀 언어가 잘 준비되어져야 돼요. 사실 이런 거는 목사님은 별로 언급하고 싶진 않아요. 이건 당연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237의 언약의 여정을 가기 위해선 언어를 준비해야 돼요. 그렇죠? 이건 뭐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언어를 준비할 수 있는 흐름들을 계속 준비해야 돼요. 왜냐? 지금 237의 이 준비들이 이제 우리 교회도 세팅해 가고 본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뭐냐? 미디어, 그리고 방송, 그리고 통역, 이 부분이 사실은 잘 준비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아마 응재가 좀 많이 고생할 거예요. 방송실도 진짜 고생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뭐 우리 응재가 뭐 부족하고 그럴 수도 있지만 예배를 1도 빠져선 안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까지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래도 이 방송을 위해서 잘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나중에 망대가 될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도 지금 임원분들이랑 이야기한 게 이제 통역도 이제 저희 교회가 이제 준비해야 되는 시간표예요. 왜냐하면 237 위해서. 또 여러분 PPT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세 가지 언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필요하면 이제 러시아어까지 저희 교회는 위치가 그렇기 때문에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이 잘 따라가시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바울이 누렸던 이 그리스도의 언약, 또 선포했던 그리스도의 언약이 우리 렘넌트들의 중심에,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여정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을 수 있고 그리스도 인하여 참된 응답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들이 시작으로 개인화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 삶 가운데 아침과 밤 하나님 모든 것들의 영적인 흐름을 회복하게 하시고 이 영적인 리듬을 통하여 준비되어질 육신적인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